일단은 조건 잘 봅시다. 양수다. A랑 K가. 그리고 X분의 K거든요. 그럼 분자가 양수니까 뭐 요렇게 그려지겠지. 근데 지금 그림이 중요하지 않고요. P점이 있고 Q점이 있는데 이것 PQ의 기울기가 마 1이라 줬고, 그리고 이 PQ를 원점에 대칭해요. 그래서 나온 게 RS거든요. 우리는 PQRS의 넓이로 요 A 값을 구할 거니까 지금은 그림은 그닥 중요한 것 같지 않거든요. 그러면 해봐. 지금 P좌표가 뭐냐면 X를 A로 잡았으니까 얘는 A, 그 A분의 K가 되는 거고, 그 Q좌표는요? Q좌표는 A 플러스 2라고 잡았으니까 A 플러스 2 가면 얘는 지금 A 플러스 2분의 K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문자가 두 개인 게 싫잖아. 그러면 저 가조건으로 문자를 줄일 수 있나 보자고. 그러면은 가조건 하면 기울기는 앞에다가 A 플러스 있으면 Y도 앞에다 적어주고 뒤에다가 A 적으면 얘도 A분의 K를 적어서 이렇게 뺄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분모는 깔끔하게 2만 나오네요. 2만 나오는데 이 분자가 싫으니까 이거 분모하고 분자에다가 A 곱하기 A 플러스 2를 곱해볼까요? 그래보면 물론 분모에도 곱해야 돼요. 이렇게 곱하면 요 식이 뭐가 될 거냐면 2 곱하기 A고 A 플러스 2고요. 얘 가서 K로 묶어주면 얘는 A 플러스 2 죽으니까 여기는 앞에는 A가 남고 뒤에는 빼기에서 A 플러스 2가 요렇게 되는 거 같고, 요 값이 얼마 이게? 마이너스 1이라고 한 거예요. 맞아? 그러면 요만큼을 산수해봐. 요게 마이너스 2가 나오거든? 그러면 빼기는 죽여주고요. 여기에서 2도 약분을 시켜버리면 지금 나오는 게 얘만 넘기면 그냥 k 값이 a 곱하기 a 플러스 2가 되네요. 그러면 k가 지금 어디 있는 거냐면 여기 분자에 있으니까 p좌표를 한 번 더 쓰면 그냥 a, 고 요거 집어넣으면 a가 죽어서 a, a 플러스 2가 p좌표고, 그러면 q좌표는요? Q좌표를 쓰면 x는 a 플러스 2지. 얘 올리면 a 플러스 2가 죽고 이렇게 a가 된다. 그래서 일단 지금 구한 건 PQ의 좌표는 구해준 거야. 근데 니네 원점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바뀐지 아나? 어? P를 원점 대칭이 R이거든요. 그러면은 요거 R좌표를 구하면 원점 대칭은 둘 다 부호 바꾸는 거니까 R좌표는 마이너스 A가 되고 빼기 A 빼기 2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S의 좌표는 마이너스 A 빼기 2 빼기 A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좀 막막하죠. 왜냐면 얘네가 뭔 줄 알고 그 기울기를 구하냐고. 그래 안 그래? 근데 지금 봐봐 얘들아. 잘 보니까 P랑 Q가 무슨 관계예요? P랑 Q가 XY 자리가 바뀐 관계죠. 그쵸? 그러면은 P랑 Q는 얘 둘의 관계를 보면 이게 지금 Y는 X 대칭인 거 맞아요? 그죠? 얘네도 보니까 얘네도 지금 R과 S도 X와 Y가 바뀌었거든요. 그러면 보자. 이 둘도 Y는 X 대칭인 거 맞지? 그럼 Y는 X 대칭이란 얘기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y는 X가 요렇게 있다? 근데 여기에 지금 P가 있고 여기 Q가 있는 거니까 Y는 X 대칭이려면 요렇게 그어서 여기가 수직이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지금 PQ를 잇는 기울기가 당연히 얼마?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고요. RS를 잇는 직선의 기울기도 그놈도 지금 빼기 1이라는 얘기 맞죠? 맞아? 그러면 봐봐. 뭐 PQ가 이렇게 있고 원점 대칭했으니까 뭐 R과 S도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봐봐. 지금 이게 양수라서 이쯤에 이렇게 Y축이 있고 X축이 있을 거거든? 그러면은 Q를 원점에 대칭 이동한 게 요렇게 와서 이쯤에 지금 R이 있는 거잖아. 그리고 Q를 원점 대칭 이동한 게 이렇게 와서 S가 이렇게 있는 거 맞죠? 그죠? 공간이 좁아서 잠깐만요. 지금 얘가 요렇게 오면 여기에 지금 S가 있는 거 맞지? 근데 지금 알아낸 게 요 PQ를 잇는 기울기가 얼마고? 요 놈의 기울기가 마 1이고요. 지금 S와 R을 잇는 기울기도 요게 지금 기울기도 지금 빼기 1인 거거든요. 그러면 둘은 일단 평행하네요, 기본적으로. 그러면 궁금한 게 R과 Q의 직선이니까 요렇게 가는 기울기나 아니면 S와 P를 낸 기울기, 얘가 지금 궁금한 거 맞죠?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? 뭘 구하냐면 요 P 좌표하고 S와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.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보면 여기 A 쓰고 A 플러스 2 쓰고 여기에 마이너스 A 빼기 2 쓰고 빼기 A 써서 요렇게 하고 빼면 기울기를 구하는 거니까 구해보니까 분모가 얼마냐면 2a 플러스 2가 나오고요. 분자도 2a 플러스 2가 나오죠. 어? 그러면 이 초록색 직선이요. 우리 PS를 구했으니까 초록 직선이 이 초록색 직선의 기울기가 1 나온 거지. 얘는 빼기 1이지. 그러면 여기 직각이네요. 그쵸? 한 번 더 해볼까요? 그러면은 이 RQ 요둘 사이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봐봐. 지금 R과 Q 기울기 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앞에다가 A 플러스 2를 쓰고 A 쓰고 빼기 A고 빼기 A 빼기 2로 이렇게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빼봐. 빼보니까 얘도 똑같네요. 얘도 그냥 2S 플러스 2고 얘도 지금 2S 플러스 2면 얘가 그냥 1 되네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얘도 직각이에요. 그러면은 직각 직각이니까 얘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된 거야. 따라와. 그죠? 그러면은 아, PQRS가 직사각형이에요. 그러면 넓이를 구하는 건 가로하고 세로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 맞나요? 그죠? 그래서 난 지금 PQ하고 PS 두 점 사이 거리만 구해서 넓이로 S값을 구해낼 거야. 그럼 갑시다. 목표는 정했으니까 길이는 다 구했고 정리를 좀만 하고 갑시다. 요렇게 해서 길이만 두 개 구해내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봐봐. 지금 선분 PQ의 길이를 구하면 뭐 나오죠? 그냥 쓸게요. 그냥 쓰면은 A 빼기 A 플러스 2죠. 이거 마이너스 2의 제곱 나오죠. 얘는 플러스 2의 제곱 나오니까 루트 8이어서 이 길이가 2루트 2네요. 그죠? 돼요? 그죠? 그러면 봐봐. 우린 A 값을 구해야 되잖아. 좌표를 구하면 그럼 PS는요? PS의 길이를 구하면 선분 PS의 길이를 구할 거니까 요 둘, 지금 얘하고 이 둘의 길이를 구해. 그러면은 루트 하나 씌워 놓고요. A한테 얘를 뺄 거죠. 그럼 이건 2S 플러스 2의 요만큼의 제곱이고 얘 둘 빼도 플러스해서 그냥 2S, 2A 플러스 2의 제곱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얘가 루트하고 2배에 2A 플러스 2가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얘는 2는 못 나가니까 여기 제곱이지. 그럼 얘는 앞에서 2A 플러스 2는 밖으로 나가고 루트 2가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요 녀석이 뭐 가로 세로가 되는 거니까 이 둘을 곱한 게 넓이가 되면 되는 거 맞아요? 그래서 곱해봐. 곱하면 루트인 2 될 거니까 지금 넓이가 뭐 4 곱하기 2a 플러스 2가 넓이가 되는 거 맞아? 그럼 이게 2를 꺼내면 8 곱하기 a 플러스 1일 거잖아. 그럼 얘가 8 루트 5인 거니까 이거 8은 죽어. 그러면 나온 거는 그럼 a 값이 얼마가 되냐면 루트 5에다가 1을 뺀 값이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우린 k 값을 구하는 게 목표거든요. 그럼 k 값은 해봐요. 그러면 우리 여기 이게 k 값인 거니까 a는 루트 5 마이너스 1이고요. 여기다 2 더하면 얘는 루트 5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둘 합차하면 5 빼기 1에서 답은 4입니다. 그럼 답은 4번입니다. 네. 지금 잘 따라오고 있죠? 네.